벌써부터 웃기죠? 그냥 대회만 나간다고 한 건데 벌써부터 웃기죠? 자, 오늘도 한번 댓글을 읽어보자. 와, 이젠 치킨 밥 먹듯이 먹네. 야, 니는 무슨 밥을 한 달에 한 번씩 먹나? 근데 1kill하고 1등 한 건 1등이 아니지. 아니 왜? 형도 치킨 이렇게 먹는데 못 먹는 나는 살면서 뭐 했나 싶네. 메롱. 친구한테 재민TV 아냐고 물어봤는데 세 명이 동시에 아, 그 죽는 BJ라고 대답해서 웃음. 야, 형이 죽기만 하는 거 아니잖아. 그 킬을. 아우! 형 배그 유튜버도 아닌데 왜 자꾸 배그해? 그니까 못하지. 야, 형 배그 유튜버야. 심지어 배그 전문 스트리머. 배그를 전문적으로 다 다루고 있다고. 재민TV가 뜨뜨뜨뜨 이기는 유일한 것은 비행기 오래 타기. 뜨뜨 형님이 배틀그라운드 10,000시간이 넘었어. 나는 배틀그라운드 카베스베 다 합치면 700시간 조금 안 되거든. 근데 아마 내가 비행기 더 많이 탔을걸. 우리 동네에 비행기 날아다니면 재민이 형이 생각나요. <laughs> 잘 봐라. 내 거기서 갑자기 낙하산 메고 팍 뛰어낼 수도 있다. 무빙할 때 형처럼 몸도 같이 움직여 봤는데 바로 죽었어요. 야, 그거 함부로 따라하면 안 돼. 캐릭터와 나가 일심동체, 일심동체. 캐릭터를 느끼고 캐릭터는 나를 느끼고 나는 캐릭터를 느끼고 이렇게. 재민TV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 저 배그 대회 나갑니다. 배그 대회. 근데 그 3인칭은 아니고 이렇게 1인칭 배그 대회 나가는데 벌써부터 웃기죠? 그냥 대회만 나간다고 한 건데 벌써부터 웃기죠? 아, 근데 1인칭이라 가지고 할만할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 할만할 것 같아. 어차피 1인칭은 나를 뒤에서 노린다거나 그런 거 잘 없잖아. 적이 나를 쏘고 내가 적을 쏘면은 어차피 서로 마주친 상태에서 쏜다는 말이잖아. 그러면은 내가 총을 좀 잘 쏘니까 승산이 좀 있지 않을까? 승산이? 아닌가? 아, 나 멀미 날 것 같아. 멀미 날 것 같아. 1인칭 하니까 토할 것 같다 진짜. 아무튼 간에 1인칭 대회 나가는 거 정확한 뭐 일정이나 그런 거 정해지면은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야, 이거 실감 나네, 어? 1인칭에 그런지 막, 진짜 막 실감 난다, 어. 내가 직접 배를 몰고 있는 그런 기분이야, 지금. 아, 나 토할 것 같아. 아, 나 토할 것 같아. 따개비 쪽으로 너무 붙지는 말고 적당히 떨어져가지고 내려서 수영해서 가자. 아무도 없지? 일단 피 빨고.
이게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나한테만 유독 저런 일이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. 맞나 아이가 박연아. 대답해라. 대답해라 대답!
버기다! 어디고? 아깝다! 잘 쐈는데 두 방 맞췄지, 두 방. 왜 안 죽는데 씨. 이게 확실히 1인칭으로 하니까 뭔가 속도감이 있네. 속도감이 더 빠른 거 안 같나? 잠깐만, 지금 버기 소리 들리거든? 왼쪽이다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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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아니 그거 말고 뭐 벌써 영상을 끝내려고 하는데 지금 방금 시작했구만 진짜. 자, 이제 손 풀었다. 뭐 했다고 손 풀었는데요. 그런 말 하지 말고 한번 가보자. 봤나? 봤나? 저만 뭔데? 저만 뭔데? 어미새가 왜 뒤로 졸졸 따라다니는데? 괜히 총알 갈았네 진짜. 자, 손 풀었다. 손 풀었다. 이제 제대로 간다. 가보자. 오! 한 번 더 있다. 한 번 더 있다. 한 번 더 있다. 한 번 더 있다. 슬슬 손 풀린다. 손 풀린다. 자, 가보자. 느낌 좋다. 허! 2층! 피 빨고 있다. 피 빨고 있다. 피 빨고 있다. 가자! 점프! 봤나? 봤나? 오른쪽 무적존으로 가고 있는데? 소리가? 맞지? 밑으로 온다. 왔다. 바로 앞에.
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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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나!
한 번 더 있다. 반대쪽인 것 같은데? 반대쪽, 반대쪽. 니네 봤나? 이제 진짜 손 다 풀었어. 진짜 손 다 풀었어. 진짜 손 다 풀었으니까 북해 말고 딴 데 내리자. <laughs> 쫄지 마! 쫄지 마! 1인칭이니까 어차피 쫄 필요 없어. 어차피 서로 마주친 상태에서 총을 쏘게 되어 있단 말이지. 그러니까 쫄 필요 없는 거요. 맞잖아. 서로 마주친 상태 아이가. 서로 마주친 상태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이 건물에 있네. 들어가! 잠깐만. 잠깐만. 아, 여기 있는데. 무섭다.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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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얘 지금 얼굴 빼꼼하고 있을걸, 계단에서. 뻔할 뻔짜다, 뻔할 뻔짜다. 자, 간다!
죽어! 총알 갈고 있잖아. 총알 갈고 있잖아. 싸가지야 진짜. 아 진짜 손을 언제까지 풀어야 되는데. 하루 종일 손만 푸나 진짜. 야, 형 이번에 진짜 말 안 하고 한 번만 해볼게. 어? 야, 한 명 더 있다. 아, 진짜 씨. 하. 아니 몸통 다 박았는데 이게 왜 안 죽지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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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